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문PD 한PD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일산 서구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왜 일산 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 자, 일단 KB 리브온에서 이번 주에 나온 매매가 상승률을 보면 일산 서구가 1등이에요. 0.95%가 올랐다고 그래요. 이건 많이 오른 거예요. 0.95%면 거의 1%에 가까운 퍼센티지로 오른 거고, 자, 그 다음에 그 2위가 어디냐면 고양구예요. 고양구. 자, 고양구는 어디냐면 이따 지도에서 보겠지만 서구 앞에 있는 거예요. 서구 앞에. 서구 앞에 있는 거예요. 서구와 덕양구는 어떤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어요. 자, 그걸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산은 서구와 동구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자, 그 동구도 상승률이 0.77이에요. 이렇게 1, 2, 3위를 차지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를 갖는 건가? 우리가 일산 서구의 지역 분석, 그리고 아파트 거래 동향, 자, 그것을 통해서 제가 한번 오늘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그 일산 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 몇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일산 서구는 제가 아주 잘 아는 편이에요. 잘 아는 편이에요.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여기에 있는 직장을 다녔어요. 제 직장이 이곳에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뭐 이 지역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일산 서구가 상승률 1위에요. 1위. 자, 왜 상승률이 1위인가? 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요. 고민을. 서울 수도권의 그 전세난, 임대차 보호 3법으로 인한 전세난으로 인해서 1차적으로 오른 데가 김포였죠. 김포. 자, 그 다음에 김포를 규제하니까 파주가 올랐어요. 파주. 자, 파주가 올랐어요. 자, 그 다음에 파주를 규제하니까 일산이 올랐어요. 자, 우리가 김포, 파주, 일산. 왜 이렇게 돌아가면서 순환하면서 풍선 효과로 올라가느냐. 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면, 지금 그 전세가 폭등으로 인해서 그 지금 움직이는 수요는 말 그대로 실수요자예요. 실수요자. 자, 그리고 그 실수요자 가운데서도 그 서울에서 외곽으로 이제 밀려나가시는 분들이잖아요. 이제 어떤 그 서울의 도심에 있는 집값이 폭등하다 보니까 밀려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렴한 곳으로 나가는 거예요. 저렴하고 정주 요건이 좋고, 그 다음에 신도시이고 새 아파트인 경우에, 자, 그런 도시가 아무래도, 그리고 자, 그런 도시를 선호하겠죠. 자, 그런 도시에 가장 선호했던 곳이 바로 김포였어요. 김포. 자, 김포는 말 그대로 이 한강선이라고 하네요. 한강선, 여기 김포선, 김포 경전철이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김포 골드라인이라고 그러죠. 이게 연결이 되면서 서울의 접근성도 좋아졌고, 도시가 이제 만들어진 지 한 10년 차가 돼가죠. 10년 차가 돼가다 보니까 도시 내적으로 보면 정주여건이 아주 좋아요. 쾌적하고 뭐 상권도 좋고 도시의 인프라도 다 갖춰져 있고 이제 철도도 연결이 되고 집값은 또 싸고, 싸다는 건 이제 도시의 그 내부보다는 싸다는 거죠. 다른 지역보다는 저렴했기 때문에 이 지역으로 이제 몰려 들어왔다. 그리고 이제 규제 지역도 아니다 보니까 대출도 잘 됐고 투기 수요가 들어오면서 이제 전세 가격, 매매 가격이 폭등하다 보니까 이제 규제 지역으로 묶이다 보니까 자, 그 수요, 바로 그런 수요, 이제 김포와 같은 그 김포를 찾는 그 실수요 같은 수요가 파주로 몰려갔는데, 자, 파주도 또 그런 과정을 거쳤죠. 자, 파주는 이제 사실 파주는 굉장히 멀어요. 서울하고는. 파주를 그 서울에서 출퇴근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 빨간 버스죠. 광역버스. 그 광역버스를 타고 뭐 여기서 강남 다닐 수는 없는 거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강북 중심, 뭐 중구, 뭐 광화문 이 정도, 아니면 뭐 이 마곡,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출퇴근하기는 좋은 거죠. 그 정도가 이제 출퇴근 거리인데, 자, 이 파주가 왜 또 많이 그 수요가 몰렸냐면은, 자, 여기 이제 그 GTX가 A라인이 공사가 되고 있고 앞으로 그런 호재거리가 있다고 하니까, 자, 그거에 비해서 집값이 저평가되었다고 해서 투자 수요 그리고 실수요가 몰려 들어갔죠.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한꺼번에 몰려 들어가 보니까 집값이 급등을 하다 보니까 다시 이제 파주가 뜰 때도 일산도 서서히 올라갔는데, 자, 일산은 그동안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많이 안 올라갔어요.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자, 일산은 일단 구축이잖아요. 여기 일단 구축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강남 출퇴근하기는 너무 멀죠. 자, 너무 멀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마곡 출퇴근 가능하고, 그 다음에 뭐 신촌 정도, 아니면 강북, 뭐 중구까지, 여기도 뭐 빨간 버스를 타고 가면 뭐 광화문까지 1시간 정도면 갈 수 있으니까, 자, 그런 정도의 출퇴근 거리다 보니까 가격에 한계가 있었죠. 뭐 상품성도 떨어지고 낡은 주택이 많다 보니까. 자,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자, 보시면 여기 일산 동구라고 있어요. 자, 이 동구와 서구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뭐 대체적으로 이제 그렇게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 경의중앙선이 있어요. 이 경의중앙선. 여기 이제 일산역이 있고, 여기 풍동역이죠. 풍산역인가요? 이게 풍산역이라고 그러네요. 난 풍동인 줄 알았는데. 자, 풍산역이 있는데, 자, 이 경계를 통해서 이쪽이 이 동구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이 서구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보통 일산 하면은 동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동구. 여기가 이제 일산 신도시가 만들어질 때 집중적으로 택지 개발된 계획도시죠. 계획도시. 자, 여기에 강점은 이제 3호선 라인이 있다는 거죠. 3호선 라인. 그 3호선 라인이 있기 때문에 강북으로 쉽게 갈 수 있는 거죠. 강남까지도 갈 수 있고. 자, 그래서 이제 동구의 시세가 강했고 서구에 비해서, 자, 서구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쪽이 개발이 다 끝난 다음에 이쪽은 그 뭐 계획적으로 만들어졌다기보다는 어떤 도시개발 방식으로 부분 부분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식사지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풍동지구, 이렇게 커다란 어떤 지구 단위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이 식사지구는 이게 두산 아파트 같은데, 이게 처음에 이게 두산 아파트 만들었을 때 이게 미분양 나고 그랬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 지도상으로 봐도 굉장히 멀잖아요. 산 밑에 있고, 그 다음에 뭐 지하철하고도 전철하고도 멀고, 그러다 보니까 두산건설 자체가 많이 고생을 했었죠. 자, 그리고 이 탄현도 마찬가지. 이 탄현도 두산에서 져가지고, 두산 여기 두산에서 져가지고, 두산건설에서 져가지고, 두산건설이 아주 그 경영이 어려운 상태까지 갔던 거예요. 이 탄현. 자, 이렇게 부분 부분 개발되었던 거죠. 이 서구라는 곳은. 자, 그러다 보니까 서구는 여러 가지 단점이 있어요. 서구는 지하철에서 멀다. 지하철에서 멀다. 자, 그 다음에 인프라가 컴팩트하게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지구, 어떤 그 도시개발 형식으로 부분 부분 개발이 되다 보니까 어떤 도시가 전체적으로 어떤 계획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는 거죠. 자, 그런 점으로 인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가격이. 그게 이제 요즘 최근에 오르기 시작한, 이런 저렴한 지역으로 이 실수요자들이 밀려 들어왔다는 거예요. 실수요자들이. 자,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일산 동구 같은 데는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여기도 뭐 47평이 뭐 8억 9천, 84가 뭐 5억에서 뭐 6억 뭐 그렇게 가요. 여기도 오래된 아파트라고 해도 뭐 4억대도 있고 4억 5천대도 있고 싼 게 5억도 있고, 자, 그 정도 가는데, 자, 여기는 이쪽은 굉장히 가격이 쌌어요. 예를 들어서 뭐 3억짜리도 있었고 가격이 저렴했던 거죠. 굉장히 저렴했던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 지역 자체가 그 소외되었던 지역이에요. 소외되었던 지역. 뭐랄까, 변방으로서 실수요자들한테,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소외되었던 지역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즘 이 지역이 아파트가 이게 뜨더라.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현상은 어떤 그 상승기의 막바지에 나타나는 필연적인 현상이에요. 이제 우리가 그 실수요자들이 이제 가격이 그 도심부터 자꾸 이제 외곽으로 갈수록 가격이 높아지다 보니까 실수요자들이 싼 곳으로 찾아가게 되는 거죠. 싼 곳으로. 이 지역이 소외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원인이 뭐냐면, 바로 이 앞에 그 삼성지구죠. 자, 삼성지구와 지축지구 그리고 원흥지구가 개발이 되면서 더 소외가 되는 거예요. 자, 이 서구에 사시는 분들, 일산에 사시는 분들이 서울 출퇴근 거리가 멀다 보니까 바로 이제 이 삼성지구, 그 다음에 지축, 이 가깝지 않습니까? 도심하고, 뭐 이건 거의 서울이니까. 자, 그리고 인프라가 좋으니까 스타필드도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상품성도 좋고 직주 조건도 좋으니까 이쪽으로 나오더라. 어떤 상품의 대체성이 생긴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서구에 있는 아파트들이 시세가 많이 떨어졌었어요. 이거 보시면은 풍산역 근처에 있는 그 휴먼시아 이 주공 아파트인데 여기 괜찮아요. 제가 보기엔 괜찮은 지역인데, 이게 예전에 2020년 초반에도 3억 7천, 3억 7천, 뭐 2억 9천까지도 간 적이 있었는데 한 3억 9천, 한 3억 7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전세가가 얼마 정도냐면 그때 전세가가 2억 한 6천까지 했었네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거의 80%였어요. 매매가가 3억 2천일 때 전세가가 2억 8천까지 갔었어요. 자, 그러던 것이 요즘은 매매가가 올라갔는데, 어휴, 최근에 4억 9천3백, 4억 9천3백, 5억 2천까지 찍었네요. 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올랐네. 거래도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거래도 11월 달부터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됐네요. 자, 2020년도에 3억 6천 하던 게 지금 5억 2천이 됐어요. 자, 이렇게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풍산역 근처에 요게 이제 그 새 아파트예요. 풍동에서 가장 최근에 진 새 아파트인데 이것도 지금 7억 9,500까지 올랐어요. 거래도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어마어마하게. 자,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엄청나게 됐어요. 지금 이게 이제 화면에 안 나오는데 이게 분양가가 4억이 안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분양가가. 자, 이것도 시세가 2018년도에 4억 3천 하던 게 지금 7억 9,500, 거의 8억 됐네요. 자, 이렇게 올랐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서구의 아파트의 가격들이 이렇게 올랐다. 자, 이 앞에서 보시면 이런 휴먼시아 이 아파트들이 2007년도형이에요. 그러니까 아직은 뭐 괜찮아요. 연차가. 여기 이제 그 서구 지역은 뭐냐면 이 풍산역의 이 핵심 지역이에요. 핵심 지역. 자, 풍산역, 일산역. 자, 이런 지역들이 핵심 지역이에요. 문제는 뭐냐면, 자, 보시면 예전에 이제 그 이 식사지구도, 자, 식사지구도 이게 굉장히 인기가 없었어요, 여기가. 자, 그런데 이제 뭐랄까요? 이 허벌판에 아파트를 짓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국대학교 일산병원이 들어오고, 그 뒤로 아파트들이 계속 들어온 거예요. 계속 들어오고, 여기에 이제 풍동지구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주거 요건을 갖췄는데도, 아직도 이게 도시와 도시의 어떤 밀접성이 떨어져요. 어떤 근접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인프라를 이용하는데 불편해요. 불편해. 자, 그런데 여기 일산 자이, 이것도 사실 예전에 했으면 이게 미분양 나는 아파트인데, 여기도 이게 분양이 완판이 돼가지고, 이것도 분양가가 뭐 예를 들어서 뭐 4억 5천인가 뭐 뭐 5억이 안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7억 4천까지 찍었어요. 여기도 지금 거래가, 분양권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잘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이런 신축 아파트의 거래를 보면 어떤 현상을 우리가 이제 캐치를 해야 되냐면, 역시 이 지역에서도 신축 아파트가 잘 나간다는 거예요. 잘 나간다. 아무래도 이제 그 실수요자들은 30, 40대니까 그분들이 원하는 건 또 신축이니까 이런 곳에서도 이제 신축 아파트가 잘 나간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런 일산 서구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제가 이 지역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절대 사라는 거 아니에요. 저는 뭐 별로 이 지역에 대해서 뭐 물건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어떤 그 투자 수요로 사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투자로서는 이제 너무 많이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요. 제가 보기엔 별 의미가 없어요. 투자로서는. 자, 그런데 이제 실수요들은 이제 자기가 이제 직주 조건이 가능하거나 뭐 여기에 이제 정주 요건이 자기가 살기에 적합하거나, 자, 그러면 그런 가격대로 접근을 해서 판단을 하시라는 거예요. 판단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산 서구, 동구, 그 다음에 파주시장을 통해서 덕양구 시장, 자, 그런 시장을 통해서 그 앞으로 수도권의 아파트 시장에서 2021년도는 수도권에서 실수요가 주도하는 시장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실수요가 주도하는 시장이 될 가능성이 많은데, 그러한 시장의 움직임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자, 이곳의 서구에서의 거래 동향을 통해서 앞으로의 뭐랄까요. 다른 수도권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일단 여기서 우리가 서구에서 보면 역시 입지가 좋은 곳들을 위주로 신축, 준신축의 아파트 수요로 쏠림 현상이 있다. 일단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앞에서 보시다시피 일산 그 센트럴 자이 식사, 자, 일산 자이 이제 여기에서도 매매가가 많이 올라가는 걸 봤고, 일산 센트럴 아이파크 여기도 역시 거래가 많이 되고 시세가 많이 올라간 걸 봤고, 그 다음에 이 풍산역 근처 역세권 일산역 근처 이런 아파트의 시세들이, 여기도 일산역 근처에 어반스카이네요. 어반스카이. 자, 이것도 이거 거래가 조금 됐어요. 많이는 안 됐는데 이것도 시세가 이거는 시세가 뭐 이것도 시세가 많이 올랐네요. 한 1억 정도 올라왔네요. 5월달보다 한 1억 정도 올라왔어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도 보시면, 자, 이게 일산역인데, 멀지 않습니까? 풍산역보다 멀고, 이게 뭐, 한 정거장 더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이 거리감이 있거든요. 실제로 출퇴근하다 보면. 자, 그러다 보면, 아직은 이쪽 그 구축들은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되지 않았어요. 구축들은. 자, 이걸 어떻게 아냐면은, 자, 보시면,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고봉산 밑에 가면, 사실 보시면 이게 아파트 가격이 싸요. 자, 보시면 봐요.
자, 31평이 3억이에요. 일산에서 3억이면 싸지 않습니까? 자, 이 아파트도 보면 여기도 이제 거래가 조금 되네요. 거래가 좀 되고 있어요. 아주 많이는 안 되는데 실수요 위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아직 뭐 싸니까. 싸니까. 자, 근데 이런 쪽에 투자 수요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실수요들. 자, 보시면은 매매가와 전세가가 거의 붙어버렸어요. 매매가가 갭이 없어요. 갭이. 매매가가 2억 5천, 전세가 2억 4천. 예전에, 지금은 조금 벌어졌겠죠. 지금도 이제 가격이 한 4천 정도 올랐는데 매매가가 뭐 2억 5천이었네요. 31평이. 참 쌌네요. 자, 여기 46평이 한 6천 정도, 7천 정도. 자, 여기 이런 데는 아직 여기도 거래가 조금 되기 시작하네요. 여기도. 자, 48평이 3억 6천. 싸죠. 자, 그러니까 거래가 되죠. 자, 여기도 보시면 매매가가 3억 6천, 전세가가 2억 7천, 전세 갭이 한 76%. 그러니까 이제 그 매매 수요, 실수요가 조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지역들. 자, 이런 지역으로 거래가 조금 들어오네요. 조금 분위기가 들어오는 분위기네요. 자, 이런 지역으로는 아직도 싼 거예요. 싸다. 아직도 뭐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지역이네요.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 지역은 이렇게 아파트가 낡았어요. 낡았는데 그 지역적으로는 굉장히 살기가 좋아요. 공원도 많고 뭐 상권도 부족하지 않고, 그리고 병원도 많고. 자, 문제는 이게 출퇴근 거리예요. 출퇴근 거리. 자, 출퇴근 거리가 광화문 기준으로 빨간 버스를 타면 한 1시간 정도. 뭐 다닐만 해요. 다닐만 해요. 집값은 싸고 다닐만 하다. 그리고 뭐 병원도 좋고 상권도 좋고, 그리고 뭐 후곡마을이 이게 이제 또 학원 단지니까 괜찮아요. 제가 보기엔 여기 학원가도 많고. 그러니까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괜찮다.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 정도 가격이면 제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아파트가 너무 낡았다. 자, 이런 아파트도 이게 오래된 아파트를 보면 이게 31평 뭐 3억 정도인데 이게 1995년 26년 차, 26년 차. 자, 그런 부분은 이제 좀 문제가 있다. 자, 그런 걸 고민하시고 이제 판단하시면 돼요. 이제 실수요자 접근해서 이제 뭐 투자로 들어가는 것은 이제 별 의미가 없고요. 이게 투자 뭐 재건축되는 아파트는 아니니까. 자, 이런 지역도 이제 정리를 해보면 새 아파트 또는 전철역 주변으로 시세 수요가 몰리고 있다. 자, 그런 지역에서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이 좀 보인다, 보이고 있다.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런 관점에서 보시고, 자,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봤듯이 이 KB 리브온에서 일산, 덕양구, 동구, 서구, 자, 그런 지역이 1, 2, 3위를 점했던 것은 바로 이제 신축, 준신축급의 실수요들이 몰려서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이 보였는데, 아직 그 교통이 불편한 외곽 지역들은 아직도 싼 것들이 있다. 그럼 실수요들은 접근이 가능하다. 뭐 도저히 전세 가격을 못 맞추고 뭐 그러신 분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집들은 이제 리모델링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보시고 실수요들 뭐 내가 이제 출퇴근 거리가 1시간 정도면 1시간 정도면 뭐 다닐만 하다. 그러면 이 지역도 살기는 좋다. 제가 이제 살아본 결과, 이 지역에서 이제 생활해본 결과 살기는 괜찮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봤듯이 지금 수도권에서 자꾸 외곽에서 거래가 많이 되고 있어요. 지금 여기만 그런 것도 아니에요. 지금 최근에 이제 요번 주에 그 시흥에서도 거래가 많이 어떤 그 상승률이 조금 높게 나왔어요. 한 0.7%인가 그 정도 나왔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 배곧도 보시면 여기도 거래가 요즘 최근에 조금씩 되고 있어요. 여기도 아직 다른 지역에 비해서 시세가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자, 여기도 얼마야 이거 6억 5천. 11월 달부터 거래가 조금 서서히 늘고 있어요. 이런 지역도. 자, 이제 이런 지역도 그 전세 가격이 이제 뭐 84 기준으로 4억 정도 가니까, 여기 이제 예를 들어 강 view가 바다 view가 안 보이는 곳은 한 5억 중반대만 사니까 전세가 4억, 매매가 5억 5천. 이제 갭이 이제 좁혀드니까 아무래도 이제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돌아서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지역들까지 외곽 쪽으로 이렇게 번지고 있다 지금. 신축, 준신축급으로. 자, 일단 그런 시각으로 2021년 수도권의 어떤 그 매기가 확산될 가능성이 보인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 일산 서구를 통해서 2021년도 수도권 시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실수요들이 어떤 아파트를 선호할 것이고 어떤 지역으로 확산될 것인가, 자, 그런 걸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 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